Let us sing a song that will cheer us by the way. In a little while we're going home.
성도들의 교과 공부를 응원합니다.
네, 답십리교회와
강남하늘교회 합동 교과 방송입니다. 아, 입에 잘 안 익네요, 아직까지도. 합동 교과 방송입니다.
저는 답십리교회가 <laughs> 아직 안 아니 뭐 이거 안 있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발령을 받았는데도 답십리교회가 이 발음이 안 되니 아유 참.
예, 목사님께서 서울의 답십리교회로 발령 받으셨습니다.
예.
목사님은 입에 안 익은다고 하셨지만 저희가 하도 답십리교회를 얘기해서 아마 찾아보셨을 것 같아요.
예.
목사님 어디로 가시나.
예. 네.
그런데 또 뭐 이렇게 이사가 밀리고 밀리고 순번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사가 늦어져서 아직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느라 교과를 또 찍게 되었습니다.
네. 네.
뭐 지난주에 말씀 주신 대로 뭐 답십리 교회에서도 찍어보려고 뭐 계획만 우선 하신 것 같고 <laughs> 또 강남하늘교회도 정정호 목사님께서 새롭게 준비하시는 것 같은데 모든 교과 방송을 기대하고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제가 서울에서도 찍어보려고 계획은 하고 있는데 누구랑 찍어야 될지 고민이 많습니다.
네.
서울 구경도 좀 하실 겸 일주일에 한 번만 좀 올라오시죠. <laughs> 네.
네.
제가 정말 답십리 교회에 가가지고 누구랑 찍을지 좀 고민이 되는데요. 오늘이 일요일 저녁 시간이 예, 10시 15분이네요.
밤이죠, 밤. 10시, 예. 밤이에요, 밤.
예, 일요일 밤이나 평일 밤이나 뭐 이렇게 언제든 나와주시는 오구성 선생님 같은 분을 제가 만날 수 있을런지.
네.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
예.
<laughs>
뭐 이 늦은 밤에 와주신 것도 감사한데 제일 마음에 드는 것은 계약 조건이 참 마음에 듭니다. 네, 무료 봉사하시잖아요. 뭐 휴일에 한다고 휴일 수당 걱정이 있나, 뭐 밤에 한다고 야근 수당 신경이 안 써도 되는 거고. 정말 이런 분을 구해야 되는데.
제가 다시 한번 이러면서 이제 삶의 지혜를 배웁니다.
<laughs>
왜 그렇게 아버지가 계약이 중요하다 하셨는지. <laughs> 예, 참 그러네요.
네. 네. 휴일과 관계없는 또 뭐 밤이랑 관계없는 그러나 성도들의 교과 공부를 좀 응원하고 싶은 분 있으시면요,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좀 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카메라 테스트 하겠습니다. 저처럼 카메라를 잘 못 쳐다보는 분이면 더 좋습니다. <laughs> 호흡이 잘 맞아가지고.
네.
<laughs> 네, 시청자를 외면하는 분 환영하니까 네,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11과 저희가 다니엘서는 10장이죠.
네.
10장. 교과는 11과네요. 교과 제목이 쟁투에서 승리로입니다.
보통 6장, 다니엘서 6장을 넘어가고 이제 7장부터 나오면 좀 혼미해지잖아요.
네, 이상하게 그렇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제 10장쯤 되면 진이 빠져가지고 안 배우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10장, 11장, 12장이 뭐였는지 아마 기억을 못 하시는 분들이 꽤 여러 분 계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제가 그랬습니다. 제가 전혀 기억이 없더라고요.
네.
10장 이후부터는.
<laughs> 네. 다니엘서 9장이 8장과 6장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잖아요.
네.
다니엘서 10장은 11장 그리고 12장과 함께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요. 다니엘서 10장은 어디랑요? 11장, 12장이랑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윌리엄 세이 박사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10장은 서론 또는 서언이고 11장은 예언의 본체이며 12장은 결론 또는 결어이다. 성경의 장 구분은 다니엘이 원래 기록한 이 책의 두루마리에는 없었다. 장 구분은 AD 12세기에 첨가되었다. 이것은 단절로서 구분됨 없이 10장까지 연속으로 읽어야 하며 11장을 멈추지 말고 12장까지 읽어야 함을 의미한다.
네, 여기 보니까 다니엘서 10장은 마지막 예언이 나오는데 10장은 뭐라고요?
네.
마지막 예언의 중에 서론이 되고 또 11장은 이 마지막 예언의 그 본체가 되고 12장은 결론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단절 없이 10장 읽은 다음에 11장을 멈춰서는 안 되고 또 12장까지는 읽어야 된다.
네.
<laughs> 뭐 다 읽으라 이렇게 이제 조언을 하고 있죠. 그런 의미에서 다니엘서 10장에서 12장까지를 쭉 한번 통독하시면 참으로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갖게 됩니다. 그런 후에 10장을 연구하시면 더욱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안식일 교과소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니엘서 10장은 11에서 12장까지 이어지는 다니엘의 마지막 환상을 소개한다.
아, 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다니엘이 마지막으로 겪는 그 환상에 대해서 이제 익히면 다니엘서가 이제 끝나게 되는 거죠.
그쵸.
그렇게 생각하시면 네,
그게 그러니까 한 묶음인 거네. 10장, 11장, 12장. 그래가지고 저희가 요거 좀 멈출래도 멈출 수가 없어요.
네, 자꾸 이게 찜찜해져.
<laughs> 12장까지 끝을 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예, 네, 계속 발령이 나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다니엘서 10장은 예루살렘 재건의 문제와 관련된 오늘 내용을 다룰 것이고요.
네.
11장은 이 페르시아 시대로부터 시작할 마지막 시대까지의 그 예언을 다루고, 마지막 12장은 이 초반에 영원한 나라가 세워지는 것까지 이어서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자칫하면 오늘 이제 11과 10장을 다루시면서 예루살렘 재건과 관련되어서 좀 이렇게 내용이 별거 없는 거 아닌가?
네.
이렇게 짧게 그냥 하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닌 것이죠. 참 제목을 잘 지으세요. 쟁투에서 승리로. 이 쟁투에서 승리로가 모든 걸 다 담고 있는 제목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laughs> 네. 그렇죠.
다니엘서 10장은 교과의 말씀처럼 지상의 전투가 벌어지는 무대 이면에서 벌어지는 우주적이고 영적인 전투를 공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10장을 연구하면서 우리가 우주적인 전쟁에 가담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게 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전쟁에 가담하는데 혼자가 아니란 사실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결론까지 힌트를 더 드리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 사탄과의 전쟁에 개입을 하시는 거고, 예수님 개입하셨으니까 십자가에서 홀로 사탄을 무찌르신 것처럼 또다시 승리하는 것입니다. 쟁투에서 승리로. 내용이 다 끝났는데 아무튼 <laughs> 네.
<laughs> 이렇게 끝을 내도 될 것 같아요. 너무 완벽하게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네.
정말 이게 특별하지 않습니까? 보통 다니엘서 이렇게 하다 보면 2300주야와 71회쯤 하고 나면 정신이 혼미해져가지고 저희가 이제 10장 이후는 잘 안 하는 경우가 많은데, 정말 이 다니엘서 연구를 통해서 10장 이후에 11장, 12장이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 함께 또 살피며 또 10장, 11장, 12장의 대략의 내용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다니엘서 10장은 예루살렘 성 재건과 관련된 이 짧은 시간을 다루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그 사건을 통하여 이 지상 전투 이면에서 벌어지는 우주적 대쟁투까지 이 시야를 넓혀주는 중요한 장이 다니엘서 10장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니엘서 10장을 조금 더 깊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요일 소지 보겠습니다. 다니엘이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가 이제 다니엘서 10장에 시작이 됩니다.
네.
10장 1절로 3절 말씀입니다.
뭐라고 있었을까요, 다니엘이?
네. 바사왕 고레스 제3년에 한 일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나타났는데 그 일이 참되니 곧 큰 전쟁에 관한 것이라.
네.
다니엘이 그 일을 분명히 알았고 그 환상을 깨달으니라. 그때나 다니엘이 세 이레 동안을 슬퍼하며 세 이레가 차기까지 좋은 떡을 먹지 아니하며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며 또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니라. 여기까지가 다니엘서 10장 1절로 3절 말씀입니다.
네. 네.
지난번에 이제 그 포로로 된 지 68년이 지난, 그러니까 이 90세에 가까운 다니엘인데 지금 내용을 보시면 한 환상을 보고 깨닫고 그 이후에 굉장히 슬퍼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뭐 새 일에, 그러니까 뭐 20일이 넘도록 뭐 밥도 제대로 못 먹고 그랬다는 내용이 있죠.
네. 네.
밥도 제대로 못 먹고 그냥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90세에 가까워진 다니엘이 왜 그랬을까요? 계속해서 이 천사들의 응답 내용을 볼 때 앞으로 이 유다 백성 또 하나님의 성소가 겪게 될 이 두려운 미래에 대해서 아마 심히 근심하고 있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그 역사적인 내용을 살펴보면 우리가 지난번에 다뤘던 것은 2년 전 고레스 원년이었죠. 1차 귀환령이 내려지고 성전 준공과 더불어 고향으로 돌아갈 길이 열렸습니다. 이제 다 일이 풀리는 것 같았는데 귀국길에 나선 사람들이 대략 5만 정도에 불과했고, 또 귀국하고 나서 2년이 지났는데 잘 진행이 안 되는 거죠.
음.
뭐 주변 민족들의 반대가 있으면서 이 성전 재건에 착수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음.
게다가 이 적대적인 사마리아인들은 성전 건축하면 또 유대인 반역할 것이다 이렇게 하면서 이 정부에, 페르시아 정부에 계속 탄원하고 고발하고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일을 못하게 막는 거죠.
그렇죠.
이 내용 어디서 들어본 것 같지 않으시나요? 우리 지난 에스라 했던 거죠.
지난해 4장에서 이렇게 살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뭐 다니엘 이제 90세 가까이 뭐 은퇴했는데 뭐 이런 걸 신경 쓰나, 내가 뭐 이제 나이 먹고 이런 것까지 이제 신경 써야 되나 이렇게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 또 민족의 장래를 생각하면서 음식을 먹지 못하고 절제하면서 기도하는 이 고령의 다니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아.
참 저희에게 주는 교훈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교회들마다 뭐 고령화 고령화 하면서 젊은 사람이 없고 연세 드신 분들만 남았다 이러면서 상당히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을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연세 드신 믿음의 이 노병들, 다니엘은 90세에 가까웠는데 뭐 내가 이 나이 먹고 무슨 거냐 하고 신경 안 쓰는 게 아니라 이 다니엘처럼 민족과 교회를 위해 염려하여 기도한다면 분명히 교회는 달라질 것입니다. 우리가 뭐 고령화라고 해서 불안에 떨 필요 없는 거죠. 90세가 다 되었음에도 오히려 민족과 성전을 위해 기도했던 다니엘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이 다니엘의 간절한 기도, 이 정말 귀환한 백성들이 어려움을 겪고 성전을 재건하지 못하는 이 안타까운 현실 속에서 간절히 기도했던 그 다니엘의 기도는 어떻게 응답이 되었을까요?
네.
우리 다니엘서 10장 4절부터 있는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첫째 달 24일에 내가 힛데겔이라 하는 큰 강가에 있었는데 그때 내가 눈을 들어 바라본즉 한 사람이 세마포 옷을 입었고 허리에는 우바스 순금띠를 띠었더라. 또 그의 몸은 황옥 같고 그의 얼굴은 번갯빛 같고 그의 눈은 횃불 같고 그의 팔과 발은 빛난 놋과 같고 그의 말소리는 무리의 소리와 같더라.
네. 3주간의 금식 기도를 끝내고 몇 명의 수행원들과 함께 힛데겔이라고 부르는, 다른 말로 얘기하면 잘 아는 말, 이 티그리스 강이죠.
네. 네.
이 티그리스 강의 옛 말인 그 힛데겔 강을 수행원 몇이랑 다니엘이 겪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요한이 밧모섬에서 계시 중에서 본 예수님의 모습 그대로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것이지요.
네.
그리스도의 임재에 수행원들은 모두 도망을 <laughs> 치게 됩니다.
네.
그리고 다니엘도 죽은 사람처럼 온몸에 힘이 빠져 땅에 엎드려지게 되지요. 이에 화요일 소지를 보시면요, 천사가 나타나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고 쓰러진 다니엘을 이렇게 만져줍니다.
네.
첫 번째 만졌을 때 다니엘이 일어나서 이제 말을 들을 수 있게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접촉을 통해 말을 들을 수 있었던 다니엘, 그리고 두 번째 천사의 만짐을 통해서 이제는 말을 할 수 있게 <laughs> 되었습니다.
네.
우리 다니엘서 10장 16절 보실까요?
인자와 같은 이가 있어 내 입술을 만진지라. 내가 곧 입을 열어 내 앞에 서 있는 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주여, 이 환상으로 말미암아 근심이 내게 더함으로 내가 힘이 없어졌나이다.
예, 인자 같은 이가 있어 내 입술을 만진지라.
네.
내가 곧 입을 열어 내 앞에 서 있는 자에게 말하여 이르되. 예, 힘을 얻게 되고 또 이 만짐을 통해서 이 말을 할 수 있게 된 것이지요.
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하실 뿐 아니라 우리가 입을 열어 우리의 감정과 또 여러 필요와 갈망을 그분께 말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할 수 있게 이렇게 해 주시잖아요. 그러고 보니 제가 아가서의 말씀이 좀 생각이 납니다. 아가서 2장 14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소리를 듣게 하라. 내 소리는 부드럽고 내 얼굴은 아름답구나.
여기 보니까 우리 그리스도로 표상된 이 솔로몬의 이 아가서의 이 솔로몬은 뭐라고 얘기하냐 하면 우리를 향해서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얼굴을 보게 하라.
네.
더불어서 내 소리를 듣게 하라. 내 소리는 부드럽고 내 얼굴은 아름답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 소리를 듣게 하라. 내 소리가 부드럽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신 것입니다. 제가 기도하는 어느 순간에 제 목소리가 참 듣기 싫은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죄투성이잖아요. 죄된 존재가 좀 뭐 좀 달라고 이렇게 기도하는데 제 목소리가 참 저에게도 이렇게 귀에 거슬리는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 뭐라고 말씀하시냐 하면 내 소리를 듣게 하라. 내 소리는 부드럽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제가 50이 이제 다 됐습니다. 조금 있으면 이제 내후년이면 50인데 50 다 된 이 징그러운 남자의 목소리를 야 저리가 이렇게 하지 않고 내 소리는 부드럽구나, 내 소리를 듣게 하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 이게 얼마나 감사한지.
네.
아마 우리 선생님은 젊으셔서 이 느낌을 잘 모르시지 않을까 싶긴 한데 <laughs> 아, 정말 저희 집사람도 제 목소리를 썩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요 요즘에.
아, 조금씩 느껴져서 슬프긴 한데 아직 목사님만큼은 못 느끼지 않을까. 네. <laughs>
아, 우리 애들은 또 뭐 제가 말하는 걸 이렇게 썩 좋아하지 않는 것 같은 느낌도 드는데, 아, 제가 참 용기가 납니다. 이 말씀을 듣고 나니까 내 소리는 부드럽구나, 내 소리를 듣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주님이 계신 것이죠. 그래서 교과의 말씀처럼 이 말할 수 없는 그 다니엘에게 오셔서 이렇게 정말 힘을 주셔서 말할 수 있게 하시고 또 감정과 또 갈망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게 우리 주님께서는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말할 수 있을 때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말을 듣기 원하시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우리의 갈망과 소원들을 많이 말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천사의 세 번째 접속으로 다니엘은 힘을 얻습니다. 그리고 그 힘으로 말미암아 보게 된 다니엘서 11장 그리고 12장까지 이어진 환상을 통해 다니엘은 큰 격려를 받게 되는 것을 저희는 보게 됩니다.
네, 이제 수요일 소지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다니엘에게 무엇이 계시되었을까?
힘을 얻은 다니엘에게 뭐가 계시됐을까요?
네, 이제 다니엘서 10장 13절입니다.
궁금하네요. 네.
그런데 바사 왕국의 군주가 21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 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아, 뭐 로또 번호 이런 거 알려주지 않고 뭐 희한한 걸.
네. <laughs> 우리 앞서 다니엘 기도 살펴보면 첫날에 응답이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첫날 듣고 있었다, 응답되었다 이런 말씀을 하시죠.
네. 네. 네.
그러나 페르시아의 군주에게 영향을 끼치기 위한 사단 또 천사 간의 전투가 여기 21일 동안 3주 동안 진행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이 말씀에 대한 선지자 왕에 있는 말씀 보시겠습니다.
네.
사단은 메대 바사 나라의 최고의 권력자들에게 영향을 미쳐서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냉대하도록 노력하고 있는 반면에 천사들은 유랑 생활에서 돌아온 사람들을 위하여 일하고 있었다. 그 투쟁은 모든 하늘이 관심을 가진 투쟁이었다. 선지자 다니엘을 통하여 우리는 이 선의 군대와 악의 군대 사이에 있는 큰 투쟁을 한눈으로 본다.
음.
3주일 동안 가브리엘이 흑암의 권세와 씨름하면서 고레스의 마음에 작용하는 가마를 좌절시키려고 노력하였고 그 싸움이 끝나기 전에 그리스도께서 친히 가브리엘을 도우려고 오셨다.
음.
가브리엘은 바사 국군이 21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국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군장 중 하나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었다고 말하였다. 하나님의 백성을 위하여 하늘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했다. 승리는 마침내 얻어졌고 원수의 군대들은 고레스의 모든 시대와 그 후 약 7년 반 동안 통치한 그의 아들 캄비세스의 모든 시대 동안 저지를 당하였다.
네.
저희가 다니엘서 10장에서 주로 살펴보는 내용의 해설인데 인간의 역사의 배후에 선과 악의 세력이 다투고 있으며 우리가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도 그 전쟁에 가담하고 있다는 것을 다니엘서 10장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아멘. 아.
참 에베소서 6장 12절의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에베소서 6장 12절 말씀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통치자들과 권세자들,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하는데 저희가 뭐 이렇게 힘쓰고 뭐 <laughs> 대단히 잘 싸운다고 되겠습니까?
<laughs> 네.
저희가 이 전쟁에 어떻게 가담하고 있냐면 다니엘처럼 기도라는 신령한 무기로 악의 영들과 전투에서 싸우고 있습니다. 우리 기도로서 효과적으로 싸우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교과 제목이 뭐죠? 쟁투에서 승리로.
쟁투에서 승리로. 네.
저희가 다니엘의 기도를 통해서 정말 이 우리의 그 여러 현상들 속에 나오는 여러 뭐 사건들 속에 그 이면에 있는 여러 큰 선과 악의 대쟁투가 있음을 보게 되었는데요.
네.
이제 쟁투에서 승리를 만들어주시는 이제 한 분을 저희가 목요일 소주에서 만나게 됩니다. 다니엘서 10장 21절을 보시죠.
오직 내가 먼저 진리의 글에 기록된 것으로 네게 보이리라. 나를 도와서 그들을 대항할 자는 너희의 군주 미가엘 뿐이니라.
아, 여기 승리의 왕 미가엘이 등장합니다. 미가엘의 이름은 그 뜻이 있죠. 누가 하나님과 같은가?
네.
이 미가엘이 등장합니다. 아, 페르시아 왕과 씨름하고 있는 가브리엘, 3주 동안 이 진도가 안 나가잖아요.
네.
그때 누가 등장하지요? 다니엘서 10장 13절을 보면 가브리엘 천사를 돕기 위해 미가엘이 왔음을 우리는 다니엘서 10장에서 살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미가엘을 다니엘서 10장 21절에 보니까 뭐라고 부르지요? 다시 다니엘서 10장 21절 보실까요?
오직 내가 먼저 진리의 글에 기록된 것으로 네게 보이리라. 나를 도와서 그들을 대항할 자는 너희의 군주 미가엘 뿐이니라.
아, 여기 미가엘을 뭐라고 부르죠? 너희의 군주, 즉 미가엘을 하나님 백성의 왕으로, 너희의 군주로 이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네.
하나님 백성의 왕 누구죠?
왕.
우리의 예수님. 예수님, 그분만이 우리를 도와 그들을 대항할 자다. 이렇게 가브리엘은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 계시록 12장 7절을 보시면요, 이 미가엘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12장 7절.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아, 여기 보니까 미가엘은 하늘의 전쟁이 있을 때 정말 이 하늘의 큰 전쟁에서도 승리한 그러한 정말 백전불패의 군사령관으로 이렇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네.
페르시아 제국의 강력한 군사령관, 즉 인간 배후에 있는 사탄이 이게 존재하고 있다면 하나님 백성에게도 누가 있습니까? 미가엘이란 백전불패의 군사령관이 있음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아, 당장 눈에 보이는 형편이 답답하십니까? 아니면 나는 참 백이 없네, <laughs> 줄이 없네, 뭐 이런 생각이 드십니까?
우리에게 누가 있습니까? 백전불패의 전쟁에 능하신, 절대 패함이 없는 승리를 주시는 분, 우리의 주님, 우리의 왕 미가엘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인해 여러분 용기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이렇게 신천지 얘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네.
그분들 보니까 굉장히 조직적이더라고요.
아, 네.
자금도 장난이 아니고 뭐 이렇게 조직적으로 곳곳에 이렇게 여러 사람들을 잘 포섭해가지고 또 배치하는 모습도 보게 됩니다. 야, 참 우린 조직적이도 아니잖아요. 허술하기 그지없고, 예, 불면 훅 날아갈 것 같은 이 조그만 재림교회. 그러나 우리에게 누가 있습니까? 미가엘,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 그들을 능히 대항해 주실 분, 우리의 군주 미가엘의 있음을 인해 우리 얼마나 감사하게 됩니까? 지금 코로나19란 질병 앞에서 많은 교회들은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는 형편입니다.
네.
그런 어려운 형편에 있지만 그게 다가 아니죠. 우리에게는 누가 있습니까? 우리 다니엘서 10장 20절의 말씀 다시 한번 읽어주실까요?
오직 내가 먼저 진리의 글에 기록된 것으로 네게 보이리라. 나를 도와서 그들을 대항할 자는 너희의 군주 미가엘 뿐이니라.
네. 우리의 왕 미가엘이 있습니다. 미가엘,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어떻게 승리하셨나요? 우리 골로새서 2장 15절입니다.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여기 보니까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을 무력화하셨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다 그를 이기셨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장 강력한 도전과 가장 힘 있는 권세라도 무력화시키시는 우리의 왕 예수님 바라보시면서 어떤 형편에서도 여러분 힘과 용기를 얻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좀 정리해 주실까요?
네, 오늘은 다니엘서 10장이 10장, 11장, 12장 쭉 이어짐을 살펴보았습니다. 다니엘서 10장은 예루살렘 성 재건과 관련된 짧은 시간을 다루는 것으로 보이지만 오히려 그 사건을 통하여서 이 지상 전투 이면에서 벌어지는 우주적 대쟁투를 알게 하는 중요한 장임을 살펴보았습니다. 다니엘은 귀환 후에 어려움을 겪는 백성들을 위하여 금식하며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환상을 보는 가운데서 이 페르시아의 군주의 마음에 역사하는 이 선악간의 대쟁투와 세상 역사의 배후에서 승리를 주시는 미가엘에 대한 계시를 보며 격려를 얻게 되었습니다. 좀 우리 힘도 없고 백도 없지만 우리를 돕는 천사들과 백전불패 우리의 왕, 우리의 군주 되시는 미가엘 바라보시면서 힘과 용기 내시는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네, 다니엘서 10장을 공부한 다음에 좀 뒤를 돌아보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뒤에 누가 계실 것 같아요? 미가엘이 계실 것 같은 거예요.
네.
야, 정말.
한 번도 지지 않는.
<laughs> 네, 네.
네.
다니엘서 10장을 보니까 참 용기가 됩니다. 아, 그럼 저희는 10장부터 이어지며 다니엘서 종반부의 핵심이 되는 다니엘서 11장 연구, 네, 남과 북에서 영화로운 땅으로 란 주제로 여러분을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